2. 충청 지역의 관광 명소와 축제에는 무엇이 있을까? 충청 지역의 명소와 축제. 보령 머드 축제 7월. 머드, 진흙을 이용하여 각종 놀이를 즐기는 축제. 백제문화제 9월부터 10월. 백제문화를 되돌아보는 종합예술제. 금산 인삼축제 10월. 인삼과 관련된 여러가지 체험을 할 수 있는 건강축제. 대전 사이언스 페스티벌 10월. 과학과 예술문화가 함께하는 대전 최고의 행사. 태안반도, 해수욕장과 자연휴양림이 유명한 곳. 부여 부소산성, 백제시대의 산성. 공주 무령왕릉, 백제 제25대 무령왕과 왕비의 능. 단양 팔경, 충청북도 단양군에 있는 8곳의 명승지.